성도 여러분, 안녕하셨습니까? 만나의 아침입니다. 다 같이 기도하심으로 새벽 기도를 시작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시는 사랑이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이 아침에도 주님의 귀하신 은혜를 통해 저에게 생명을 주시고 삶을 허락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주의 뜻을 다시 한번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영께서 이 시간 저희와 함께하여 주시기만을 우리 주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네, 오늘은 제오가 과정의 말씀 제오가 선교사가 된 포로들입니다. 선교사가 된 포로들. 기억절의 말씀 다니엘서 칠 장 십사 절, 그에게 권세와 영광과 나라를 주고 모든 백성과 나라들과 다른 언어를 말하는 모든 자들이 그를 섬기게 하였으니 그의 권세는 소멸되지 아니하는 영원한 권세요 그의 나라는 멸망하지 아니할 것이니라. 다니엘서 칠 장 십사 절의 말씀입니다. 이 과를 통해서 우리가 깨닫는, 깨달, 깨달아야 할 주제는 이상적이지 못한 조건 속에서도 하나님을 위해 신실하게 살았던 포로들의 경험을 통해 얻어야 할 핵심 교훈을 이해하는 것입니다. 선교사란 어디에서도 어떤 환경 속에서도 하나님의 증인으로서의 삶을 산다는 것이지요. 느끼기는 다니엘, 하나니아, 미사엘, 아사랴의 영적 담대함으로부터 감화를 받는 것입니다. 행하기는 하늘나라의 가치에 이끌리는 방식으로 사회에 참여하기로 결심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사회와 동떨어져 있는 사람이 아니요, 오히려 세상을 변화시키는 사람이라는 것. 이 시간 우리가 다시 한번, 다시 한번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자, 서론의 말씀을 보면 우리는 예언의 백성으로서 곧 오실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을 믿는 사람들입니다. 주님께서 이루실 나라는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다니엘서는 일종의 선교활동의 지침서와 같습니다. 우리는 다니엘서로부터 하나님이 어떻게 그분의 백성을 사용하셔서 영적 신학적 무지에 빠져있는 사람들에게 복음을 증언하실 수 있는지에 대한 교훈을 얻게 될 것입니다.
신실함과 근면함, 변치 않는 믿음으로 거짓신만 알고 있는 사람들에게 살아계신 하나님의 존재를 드러냈고, 더불어 그 이교도들에게 영원한 나라에서 살 수 있는 기회를 소개하는 것이 바로 어려움 가운데서도 복음을 증거하는 선교사들의 모습이라고 하는 것을 배우게 되는 것입니다. 자, 우리 첫째 날 바벨론 유수입니다. 자, 바벨론 유수, 유수는 포로되어서 잡혀갔다라는 뜻인데요. 자, 아, 밑으로 내려가면 교훈인데요. 다니엘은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갔지만 이방 문화 속에서 진리를 따라 생활하며 하나님을 증언할 수 있는 선교의 삶을 살았다. 사실 어떻게 보면은 선교사로서 살 수 있는 환경이 아닙니다. 포로지요. 주권적인 어떤 활동을 할 수 있는 그런 여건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다니엘은 오히려 그 이방 문화와 자신을 구속하고 있는 환경적 영향을 뛰어넘어 찬란히 빛나는 하나님의 복음을 증거하는 놀라운 선교사의 삶을 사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에, 이사야 삼십구 장 오 절로 칠 절과 다니엘서 일 장 일 절로 이 절의 말씀을 배경으로 보면 두 말씀이 어떻게 연결이 되는가라는 것입니다. 이사야가 히스기야에게 이르되 또 네게서 날 자손 중에서 몇이 사로잡혀 바벨론 왕궁의 환관이 되리라 하셨나이다 라고 하는 이사야 삼십구 장의 예언의 말씀이 다니엘서 일 장 일 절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이 예루살렘에 이르러 성을 에워쌌더니 그대로 성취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예언의 성취를 통해 하나님이 뜻하신 바가 있음을 우리는 알 수가 있지요. 오히려 바벨론을 통해서 이스라엘이 고초를 겪고 어려움을 겪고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포로로 잡혀가지만 그것은 겉으로 보기에는 희망이 없는 망하는 이스라엘의 모습이지만 오히려 그 이스라엘 백성 중에 선택되고 준비된 자들을 통해 이방 나라, 이방 문화의 하나님의 복음과 능력이 증거되는 놀라운 기회가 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것이 어떻게 보면 선교사의 놀라운 모습 아니겠습니까? 다니엘서 일 장 팔 절로 십삼 절 쭉 그 이후에 있는 말씀들을 보면 에, 다니엘이 가졌던 에, 선교사적인 어떤 품성, 어떤 품성이었을까요? 일 장에 보면 다니엘은 뜻을 정하여 그의 신학적 신념이 굳건한 것을 볼 수가 있지요. 오 장 십이 절에는 다니엘의 마음이 민첩하고 지혜와 지식과 총명이 있어 예, 하나님께 뜻을 정확히 이렇게 고정시켰을 뿐만 아니라 그의 삶은 매우 부지런하고 성실하고 지혜와 총명이 있었다는 사실입니다. 다니엘 육 장 사 절에 보면 다니엘이 지녔던 품성 가운데 고소할 틈을 얻고자 하였으나 능히 아무 틈 아무 허물을 얻지 못하였으니, 선교사들은 선교지에서 그렇죠, 도덕적으로나 영적으로나 허점을 보여서는 안 될 것입니다. 다니엘서 구 장 삼 절로 십구 절에 내가 금식하여 베옷을 입고 죄를 무릅쓰고 주 하나님께 기도하며 간구하기를 결심하고 언제나 능력을 하나님께 구하는 기도의 사람이었다는 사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환경은 포로였지만 노예고 종이었지만 그가 가졌던 고결한 모습은 오히려 그런 주변에 있는 힘과 환경을 뛰어넘는 모습이었다는 사실입니다. 우리 한국에서는 수많은 재림 청년들이 군대를 갑니다. 군대라는 환경이 어떻게 보면 다니엘이 경험했던 그런 포로 생활과도 같을지 모릅니다. 그 안에서 우리 재림 청년들은 어떤 모습을 보여야 할까요? 여기 교회전문 팔 권 백오십삼 쪽에 재림 신자라는 이름을 지닌, 그리고 재림 에, 이 에스디에이라고 하는 제칠 안식일 예수 재림교회라고 하는 에, 이름을 지닌 모든 기관은 세상에 대하여 애굽에서의 요셉과 같고 바벨론에서 다니엘과 그의 동료들과 같아야 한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의 섭리로 이 사람들은 참 하나님에 관한 지식을 이교 국가들에게 전하기 위하여 포로가 되었죠. 그들은 이 세상에서 하나님의 대표자가 될 것이었습니다. 그들은 그들과 접촉하는 우상숭배 민족들과 타협할 것이 아니라 하늘과 땅을 창조하신 하나님을 경배하는 자들의 이름에 특별한 명예를 걸고 그들의 믿음에 충성을 다해야 할 것이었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은 어떤 환경 속에서도 찬란히 빛나는 신념의 사람들, 아름다운 품성의 사람들이었다는 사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것이 오늘 여러분과 저의 모습이 되어야 할 것이고요. 문화적으로 다양하고 도전이 심한 이 뉴욕에서 굳건히 하나님의 복음과 생명의 말씀을 증거해야 할 사명을 가진 사람들이라는 사실이죠. 목사입니다. 여러분의 신앙은 환경의 지배를 받습니까? 아니면 환경을 지배합니까? 어떻습니까? 한번 묵상해 보시고요. 어, 여러분을 둘러싸고 있는 현재 부정적 환경을 여러분은 어떻게 영적으로 극복할 수 있을까요?
예, 많은 도전 속에서 어떻게 그것을 바르게 드러낼 수 있는지 한번 여러분들 스스로가 답을 한번 찾아보시게 되길 바랍니다. 둘째 날입니다. 다니엘의 증언입니다. 밑으로 내려가시면 다니엘은 기회가 있을 때마다 하나님을 증언하였다. 결국 느부갓네살은 하나님을 인정하고 경배했지만 벨사살은 그럴 수 있는 기회를 놓쳤다. 그렇습니다. 다니엘이 그러한 환경적 영향 속에서도 또 여러 왕들을 만나고 또 여러 이제 다른 국가가 이렇게 또 국가의 점유권이 바뀌는 그런 환경 속에서도 매 순간마다 하나님의 말씀과 복음을 증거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특별히 현실적인 문제들에 대하여 하나님께서 분명하게 증거하시는, 전달코자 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이 있었다는 사실을 봅니다. 아, 여기 느부갓네살 왕, 아, 다니엘서 이 장에 나타나는 것을 통해서 이 느부갓네살 왕은 하나님에 대하여 어떤 깨달음을 갖습니까? 특별히 다니엘이 증언하는 증언을 통해서 말입니다. 다니엘서 이 장 사십칠 절에 너희 하나님은 참으로 모든 신들의 신이요 모든 왕의 주재시로다. 자, 다니엘은 왕의 꿈을 해석했고 세상 모든 나라를 다스리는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증언했을 때 왕은 바로 그렇게 고백했지요. 너희 하나님은 참으로 모든 신들의 신이시요 모든 왕의 주되시로다. 그러면서 나 느부갓네살이 하늘의 왕을 찬양하며 칭송하며 존경하노니 그의 일이 다 진실하고 그 행하심이 의로우심으로 무릇 교만한 자에게 교만한, 교만하게 행하는 자를 그가 능히 낮추심이니라 라고 고백까지 합니다. 이렇게 바로 다니엘의 증언을 통해 이방 왕이 하나님을 깨닫고 경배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런가 하면 다니엘서 오 장에 보면 다니엘이 마지막 바벨론 입궁 시에 마지막 왕이었던 벨사살 왕은 어떠했습니까? 그렇죠. 수많은 기회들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깨닫고 받아들이는 것을 거절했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결국 궁전의 벽에 쓰여진 기이한 글귀를 설명, 그가 설명을 듣지요. 메대와 페르시아의 손에 바벨론 제국이 멸망할 것이라는 예언이었습니다. 벨사살 왕은 다니엘의 말에 감동을 받았지만 때는 이미 늦었습니다. 왕의 운명은 거의 확정되었지요.
말씀에 따르면 벨사살 왕은 진리를 배우고 겸손해질 수 있는 기회가 많이 있었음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그는 그러한 기회의 혜택을 활용하지 않았고 결국은 그로 인하여 그 기회를 잃어버리게 됩니다. 이렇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증언에 대해서도 다양한 반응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선택의 몫은 그들 자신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증거해야 될 사명과 책임이 있는 사람들이라는 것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묵상으로 올라가면 여러분은 하나님의, 하나님을 증언할 기회가 있었을 때 어떻게 반응을 합니까? 먼저 오늘 우리들에게 일차적 책임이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기별과 뜻을 증거해야 하는 증언자, 증인으로서의 삶을 살아야 한다는 것. 그리고 그것에 대한 반응에 대한 책임은 그들 자신이라는 것을 깨달아야 할 것입니다. 적용입니다. 여러분이 지난 며칠 동안 하나님을 증언할 기회가 언제였는지 생각해 보십시오. 정말 증언을 우리가 하고 살고 있는가 생각해 봐야 할 것입니다. 또 앞으로 우리는 증인으로서의 삶을 어떻게 살 것인가 한번 결심해 보시는 시간이 되시게 되길 바랍니다. 셋째 날입니다. 페르시아에서 다리오 왕은 이미 다니엘을 통해 살아계신 하나님에 대해 알고 있었기 때문에 다니엘을 사자굴에서 구원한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요. 이제 바벨론이 멸망하고 페르시아가 세계를 제패합니다. 그러나 다니엘은 그 위치가 변하지 않습니다. 정말 그 국가에서 나라에서 중요한 위치를 차지하고 있지요. 그러면서 그는 계속해서 하나님의 말씀과 뜻을 증거하는 선교사로서의 사역을 이루고 있습니다. 이미 그 결과로 왕이었던 다니엘, 다리오는 어, 다니엘을 하나님의 살아계신 종이라고, 살아계신 하나님의 종이라고 불렀습니다. 이 말에 암시하는 바가 무엇입니까? 그렇습니다. 하나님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신지를 이미 그는 고백하는 것입니다. 그러함에도 불구하고 정치적인 환경 속에서 다리오 왕은 그가 원치 않는 결정을 내릴 수밖에 없습니다. 바로 다니엘을 사자굴에 넣을 수밖에 없는 것이지요. 그렇지만은 다리오는 살아계신 하나님에 대한 구원에 대한 확신을 갖고 있음으로 보여집니다. 여기 다니엘서 육 장 이십오 절로 이십칠 절에 내 나라 관할하에 있는 사람들은 다 다니엘의 하나님 앞에서 떨며 두려워할지니 그는 살아계신 하나님이시요 영원한 영원히 변치 아니하실 것이며 그 나라는 멸망하지 아니할 것이요 그의 권세는 무궁할 것이며 그는 구원도 하시며 건져내시기도 하시며 하늘에서든지 땅에서든지 이적과 기사를 행하심으로 이로써 다니엘을 구원하여 사자 입에서 벗어나게 하셨습니다 하였더라. 하나님을 믿고 고백하는 이방 왕의 모습. 이것은 바로 포로와 같은 입장에 놓여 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복음을 증거하는 삶을 통해서 드러낸 다니엘과 같은 선교사가 있기에 가능한 일이라고 하는 것. 아, 오늘 이 아침에 우리에게 깊은 교훈을 주는 것입니다. 오늘 다니엘처럼 우리도 어떤 환경 속에서도 하나님을 증거하는 선교사로서의 삶을 살아야 할 것입니다. 다니엘서 육 장을 보시면 다니엘이 이미 왕 앞에서 훌륭한 증인의 역할을 다했다는 암시를 보여주고 있지요. 그렇습니다. 우리 또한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어떤 환경, 어떤 배경과 상황 속에서라도 우리는 전혀 하나님을 몰랐던 이들에게 어떻게 하나님을 느끼게 할 수 있을까? 그것은 바로 우리들이 감당해야 할 몫입니다. 선교사로서의 삶, 굳건히 하나님을 믿는 믿음을 드러내는 증인으로서의 삶이 페르시아에서도 다니엘을 통해 나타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묵상으로 가시면 사자굴에 던져질 위기에 처한다면 여러분은 어떻게 반응하겠습니까? 어떤 어, 위협과 어려움의 환경들이 왔을 때 그 가운데서도 우리는 우리의 참다운 모습을 어떻게 드러낼 것인가? 선교사로서의 삶을 한번 깊이 묵상해 보시고요. 적용입니다. 어떻게 하면 우리가 다른 사람에게 재림신앙이 진짜라는 평가를 받을 수 있을까요? 어떻게 하면 그렇습니까? 삶과 말씀, 말씀과 삶, 또 행동이 일치해야 되지 않을까요? 자, 넷째 날입니다. 다니엘과 하나님의 영원한 나라입니다. 다니엘은 종말의 때에 세워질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를 보았습니다. 예수님은 복음이 온 세상에 전파되기까지 그러한 종말이 이르지 아니하리라고 말씀하고 계시는데요. 자, 여러분은 종말의 때에 세워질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를 확신하고 계십니까? 우리 재림신앙의 중심이 그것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아직 이러한 종말이 이르지는 않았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건 무엇을 얘기하는 거예요? 아직도 기회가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자, 다니엘을 통해서 보여주신 하나님의 영원한 나라. 다니엘서 칠 장 십삼 절로 십사 절, 이 말씀을 통해서 이 말씀이 무엇을 설명하고 있는가? 그리스도인들이 세상에 복음을 전해야 한다는 개념은, 개념을 우리가 어떻게 설명해야 할까요? 자, 다니엘서 칠 장 십사 절, 그에게 권세와 영광과 나라를 주고 모든 백성과 나라들과 다른 언어를 말하는 모든 자들이 그를 섬기게 하였으니 그의 권세는 소멸되지 아니하는 영원한 권세요 그의 나라는 멸망하지 아니할 것이니라. 이 성경절이 말하고자 하는 핵심은 하나님의 영원한 나라의 수립이 예수 그리스도의 때까지 아직 이르지는 않지만 그 나라는 놀라운 나라라는 사실입니다. 어떤 인간적 권세에 의해서도 소멸되지 않은 영원한 권세요, 영원한 나라라는 사실입니다. 오늘 그 영원한 나라, 하나님의 그 영원한 나라를 다니엘을 통해서 보여주셨고 그것을 많은 사람들에게 증거케 하시는 것입니다. 오늘 바로 그 다니엘과 같은 사명이 우리에게 주어져 있습니다. 이제 곧 이 하나님의 영원한 나라는 도래할 것입니다. 그 나라를 사모하는 여러분과 저, 세상 사람들에게 그 나라가 곧 도래한다는 사실을 증거, 증거, 증거해야 할 것입니다. 예수님은 다니엘서를 종말과 아주 밀접히 연결을 시키셨는데요. 마태복음 이십사 장에 등장하는 종말에 관한 예수님의 예언은 다니엘의 예언과 관련이 있습니다. 예수님은 다니엘이 예언한 멸망케 하는 가증한 것을 그분의 시대와 미래에 적용하여 설명하였습니다. 예수님은 다니엘서를 종말과 밀접히 연결시키셨습니다. 이것은 다니엘서가 여러 부분에서 종말의 때를 가리키는 그러한 부분을 설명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나 아직은 우리에게 기회가 있습니다. 복음이 온 세상에 전파되기까지는 아직 끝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이번 대총회를 통해서 이백십육 개국 하나님의 복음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러나 아직도 많은 사람들이 이 복음을 듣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들을 향하여 이 하나님의 영원한 나라에 대한 복음을 증거해야 할 것입니다. 끝은 곧 올 것입니다. 이것이 오늘 이 시대에 우리에게 맡겨진 사명이라는 것, 그것은 매우 중요한 일입니다. 묵상입니다. 종말에 관한 다니엘의 계시는 어떤 선교적 의미가 숨어져 있을까요? 자, 기회가 아직은 주어져 있지만 이 기회의 시간들이 그렇게 길지 않다는 것, 그것을 우리가 깨달아야 할 바입니다. 적용입니다. 재림을 고대하는 여러분에게 가장 적합한 선교 활동은 무엇이라고 생각합니까? 무엇일까요? 자, 우리 뉴욕 중앙교회에 맡겨진 선교적 사명을 어떻게 표출하고 표현할까요? 매우 중요하죠. 이번 후반기 때 우리는 또 하나님께서 귀한 섭리를 통하여 정말 엄청난 돈을 들여서 오는 씨 뿌리기 전도단 일이 있습니다. 그들은 그들이 스스로 비행기 값도 그리고 수만 불이 들어가는 그 전도지를 직접 찢어, 찍어와서 우리 지역 이 뉴욕에 뿌리고 증거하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막상 이 지역을 책임져야 할 우리는 무엇을 하고 있습니까? 또 우리는 무엇을 할 수 있을까요? 한번 이 아침에 생각해 보시게 되길 바라고요. 자, 다섯째 날 선교사 역할을 했던 다른 포로들입니다. 아, 여러분들 아시는 것처럼 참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려움의 역사를 갖고 있습니다. 여러 차례 포로와 또 자기 나라에서 쫓겨나 사는 삶을 봅니다. 그러나 그 가운데서도 너무도 위대하고 놀라운 선교사들이 있었음을 봅니다. 애굽의 요셉이나 모세, 바벨론의 느헤미야, 페르시아의 이 에스더처럼 다 환경이 어려움 가운데 있는 사람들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전혀 다른 환경과 문화와 위치 속에서 찬란하게 하나님의 복음과 뜻을 증거하는 모습을 보이는 선교사들이었습니다. 아, 여러분들 참 놀랍지 않습니까? 우리는 환경을 탓할 수 없습니다. 우리의 여건을 불평할 수 없습니다. 보십시오. 이러한 어려움 가운데서도 정말 보석처럼 빛나는 선교사들이 있지 않았습니까? 오늘 그것이 여러분과 저에게 기대하는 주님의 기대라는 사실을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자, 여기 에스더와 다니엘의 이 선교적인 어떤 사명에 대한 모습을 비교해 봤는데요. 에스더는 필요할 때까지 정체를 밝히지 않는 지혜를 보입니다.
필요할 때까지 신앙을 감췄어요. 그러나 하나님이 그녀와 가족을 보호하시고 높은 지위에서 자신과 민족의 생명을 구하기 위하여 또 자신의 위치를 분연히 드러내는 것을 봅니다. 소수자를 위한 종교적 자유와 자기를 방어할 권리를 수립하도록 하는 모습들을 봅니다. 지혜도 있고 믿음도 있고 담대함도 있고, 아, 대단하지 않습니까? 한 여인이 말입니다. 그로 인하여 온 민족을 살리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다니엘은 어떻습니까? 히브리인으로 알려집니다. 종교적 신념을 아예 애초부터 밝힙니다. 하나님이 그와 친구들을 보호하시고 높은 지위에서 자신과 다른 사람의 생명을 구하기 위하여 증언합니다. 히브리인들이 예루살렘 성전을 재건할 수 있도록 고레스 왕에게 간접적으로 영향을 미칩니다. 자신이 갖고 있는 영향력을 그대로 표출하는 다니엘과 같은 선교사. 필요할 때까지는 감추지만은 지혜를 갖고 때를 기다리는 에스더와 같은 선교사. 이 선교사의 태도에 대한 것은 정함이 없습니다. 하나님의 지혜를 통해서 적절히 드러낼 수 있다는 사실을 보여, 보여주는 것입니다. 아주 유기적이고 융통적인 선교적 방법과 모습들을 보게 됩니다. 선교는 이렇게 하는 거야 라고 단정 지을 수는 없습니다. 성령의 인도하심을 통하여 지혜도 필요하고 순결함도 필요하고 굳건한 신념도 필요합니다. 이것이 오늘 성경을 통해서 주어진 선교사들의 모습입니다. 선교사들은 다 똑같지 않습니다. 다양한 환경, 다양한 여건, 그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그러나 그 마음의 심중은 분명히 똑같습니다. 그것은 하나님께 향한 그 뜻은 변함이 없는 것입니다. 사명에 대한 인식은 변함이 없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것을 적용하는 방법은 매우 다양했다는 사실을 우리는 생각하면서 오늘 우리의 삶 속에서 여러분 각자에게 맡겨진 하나님의 선교사적 사명은 어떤 것이고 그것을 또 어떻게 드러내야 할까요? 한번 깊이 묵상해 보시지 않겠습니까? 요셉의 모습을 통해서, 다니엘의 모습을 통해서, 에스더의 모습을 통해서, 느헤미야의 모습을 통해서 오늘 우리에게 이 이십일 세기의 요셉과 다니엘과 에스더와 느헤미야를 요구하신다는 것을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나는 이십일 세기의 누구인가? 생각해 보시고요. 묵상입니다. 하나님은 현재 상황에서 우리에게 어떤 증인으로 부르셨는지 조금 전에 있는 말씀처럼 한번 깊이 묵상하시고 자신을 규정해 보시게 되길 바랍니다. 적용입니다.
여러분이 말이든지 행동이든지 다른 사람에게 하나님의 사랑과 선하심에 대해 감동을 줄 수 있는 방법은 무엇일까요? 자, 고민해 보시고요. 결론인데요. 이 세상을 편안하게 느끼는 것은 그리스도를 따르는 사람들에게 그렇게 좋은 징후는 아닙니다. 왜요? 이 땅에 그냥 안착해버리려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반면 영원한 본향을 그리워할지라도 우리는 사회에 창의적으로 접근하여 우리의 문화 속에서 삶을 변화시키는 믿음의 능력을 나타낼 사명이 있다는 것. 즉, 포로였지만 선교사의 사명을 감당했던 성경의 여러 믿음의 선배들처럼 환경을 뛰어넘는 선교사로서의 삶을 사는 것이 오늘 여러분과 저의 하나님께서 요구하시는 바가 아닐까요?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선교사가 된 포로들, 어떻게 보면 이 세상의 강력한 세속화와 문화와 삶의 영향력 속에 포로된 우리들, 여전히 이십일 세기에 선교사로 서야 되지 않을까요? 아버지 하나님, 요셉과 같은, 에스더와 같은, 다니엘과 같은, 느헤미야와 같은 선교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번 주신 말씀을 통해 다시 한번 저희 삶의 정체성을 분명히 하는, 우리는 어디에 있던 선교사라는 사실을 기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매일 매순간 선교사로 살 수 있도록 주의 영께서 함께해 주시기만을 우리 주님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